뭐, 뭐, 뭔데 지금?
진짜 큰일 난다 진짜.
런쥔이가 좋아, 해찬이가 좋아?
솔직하게 대답해. 이런 거 뒤끝 없으니까.
응, 괜찮아, 괜찮아. 아니, 우리는 상처 안 받아.
아니, 어, 우리는 이런 거 상처 그냥 솔직하게 괜찮아.
우리는 진짜 쿨하게 넘겨줘 그냥. 어.
제 시즈니가 좋아요.
아니 그런 거 없어.
아, 아 그런 거 같어?
그런 어, 재밌게 하자.
음.
제노니 너?
시즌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A 그리고 B
아니 아니. 그
어, 오케이 오케이.
딱 두 개예요. 선택을 하나예요. 선택 이 선택권 외거 하면은 바로 이제 모자랑 마스크 제거 들어갑니다.
음. 어. 아니야 아니야 뒤끝 없이 하자.
뒤끝 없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뒤끝 없이 하자.
우린 쿨하니까. 어, 쿨하게.
어 괜찮아 얘기해.
자, 런쥔 혹은 해찬.
제거당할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괜찮아.
아니, 솔직하게 해, 솔직하게.
응, 괜찮아.
재민이 이따 게임 같이 해야지.
치킨 먹어야지. 밥 먹어야지.
재민아 게임 같이 해야지.
여러분들 솔직히 이건 진짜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가 누가 누 누가 더 좋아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나 아빠가 더 좋아.
<laughs> 야, 너 어머니 얼마나 슬프시겠니?
와!
음.
엄마 아빠 다 사랑합니다.
전 엄마가 좋은데.
아니
아, 진짜 왜 이러실까 우리 재민이.
내가 진짜 너 아빠고 얘가 너 진짜 엄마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런쥔이가 좋아 내가 좋아.
그러니까 어, 딱 멤버 런쥔과 해찬 같이 살긴 하지만 뭐.
응 오케이. 나 오늘 이거 듣고 끈다.
<laughs> 나도 절대 안 끝날 거야. <laughs> 진짜.
그러면
응 이따 게임 해야지. 나중에 밥도 같이 먹고 해야지. 그냥 편하게 대답해. 이런 거 신경 쓰지
응, 그지? 알지?
마. 응.
여기까지만 얘기할게.
재민아 우리 칠 년째 보고 있다. 아니 그냥 신경 쓰지 말고 대답해.
그 알지? 시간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
응.
응.
여러분들 누구를 선택할까요? 아, 둘 다 싫다고 해.
여러분의 선택은
아니야 아니야 이런 거 이 댓글
<laughs>
하 댓글 가리고 그래.
댓글 댓글 가리고 댓글 가리고 댓글 댓글 댓글.
댓글 보지.
아니 아니 얼굴을
아 잠깐
얼굴에 가렸잖아
가리고.
얼굴을 가리면 안 되잖아.
지금.
얘기해.
저는 음, 음, 음.
응.
음, 이렇게 오래 갈 줄 몰랐어요.
아 우리 뒤끝 없어. 우리 우리 진짜 되게 쿨한 사람들이니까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
댓글 진짜 없다니까? 우리 팬분들도 진짜 쿨해. 어, 런쥔 좋구나.
어.
그래, 런쥔 좋아할 수 있어.
어, 어, 응.
그냥 우리는 해찬이 좋아. 이럴 수 있잖아.
응, 어, 그니까.
응, 상관없어요.
그니까 확실한 건 시즈니 분들 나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오케이
어.
아하하.
오케이 그러면 example을 보여줘.
Example.
해찬이는 재민이가 좋아, 런쥔이가 좋아?
난 재민이가 좋지.
음,
그 런쥔이 내가 좋아, 재민이가 좋아?
난, 난 해찬이가 좋아.
오케이.
와!
재민아 이제 대답해봐.
아, 이러면은 대답이 이루어지지. 솔직히 재민 나도 재민도 좋아.
아, 예, 조용히 해, 조용히, 조용히 해. 재민이 시간이니까.
아, 그래.
재민아 괜찮아?
그럼 나는 음,
응.
야, 이렇게 하자. 얘가 한 명 대답한 순간 그 지적 못 당한 사람은 바로 집에 가기.
응. 오케이.
예. 여러분 일단 인사 미리 부탁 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률 삼십 초 오 퍼센트의 창캠 해찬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지금까지 어, 시청률 영 퍼센트의 런쥔이었습니다.
자, 이제 대답해야 돼.
와안 잘 자요.
진짜 이제 그냥 해야 된다 이거는. 너무 끌면 안 돼.
나 어떡해?
응.
어? 아, 괜찮아. 솔직하게 얘기해. 괜찮아. 우리 뒤끝 없으니까.
나 어떡해?
진짜요. 나 쿨, 쿨하니까 우리 진짜.
응.
난 런쥔이 할게.
<laughs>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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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